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현기.
정찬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당황 수제 돼지갈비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야, 먼저 저희 당황 돼지갈비는 말이죠, 100% 국내산 돼지의 갈비만을 사용했습니다.
냉동이 아닙니다. 냉장육으로 사용을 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다른 타사 제품들 보면은 뭐 그런 거 있습니다.
네.
이 갈비살을 이 뼈에 뭐 붙인다거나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 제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절대 그런 거 안 써요.
아허. 네.
오로지 갈비뼈에 붙어 있는 살만을 쓰기 때문에 아주 좋은 고기를 사용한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돼지갈비의 필수는 뭐냐? 바로 양념이거든요. 그 양념을 수제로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달콤 새콤 정말 맛있는 양념을 배합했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말이죠, 여러분들. 돼지갈비를 시켰는데 뭐야, 국물이 왜 이렇게 많아? 아니 갈비는 적고 국물만 이렇게 많은 것 같아. 무게를 잴 때 양념 무게까지 해가지고 판매하는 타사 업체와는 저희는 다릅니다. 예를 들면 이런 타사 업체는 와, 국물이에요. 국물 반 고기 반이에요.
네, 1kg를 사는데 거의 6대4 비율로 400g 정도가 국물이 들어가 있으면 고기 양이 너무 작습니다.
아우, 너무 아쉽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9대1 비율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의 양념을 배합만 시키고 향 내고 쭉 한 다음에 국물은 덜어내고 오롯이 무게 중량을 잴 때 고기 무게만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식탁까지 정말 많은 맛있는 돼지 갈비를 즐길 수 있다는 게 포인트.
네, 여러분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너 국물도 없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게 안 좋은 말이 아닙니다. 좋은 말이에요. 저희 프리미엄 당황 수제 돼지갈비는 국물이 없어요.
그러니까요.
너 국물도 없다.
국물도 없어. 국물도 없어 아주 그냥 고기만 있어.
국물도 없어. 어? 그냥 양념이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고기만 있는 거야 아주 그냥. 아니 찬민 씨, 아니, 국물도 없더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국물이 적어가지고 양념이 적어서 고기에 잘 배지 않고 싱거운 거 아닌가요?
그러면 저희가 팔겠습니까? 이걸 팔겠어요? 맛있으니까 팔지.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양념을 김치 버무리듯이 정말 작아가지고 정말 싱겁지도 않고 간을 정말 맛있게 만들어서 저희가 다 넣어놨습니다.
비벼.
밖으로 안 빼고 다 배이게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맛은 뭐 보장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돼지갈비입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얼른 주문하세요.
빨리빨리.